자, 이번에 신영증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중에서도 우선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영증권 그리고 신영증권우. 자, 일단 기본적인 차이부터 좀 컨트롤 해주시면 좋은데, 어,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뭐 아시는 분들은 일단 스킵을 좀 해주시고요. 보통주가 있고 우선주가 있습니다. 그죠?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는, 어, 보통주 같은 경우는 주주 참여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주 참여 권리 행사할 수 있는, 네, 권리가 있고, 반대로 우선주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러지 못합니다. 주주 참여 권리가 없고요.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다른 점은 우선주는 조금 더 배당을 더 많이 받게 되고요. 보통주는 배당금을 조금 덜 받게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근데 이거는 뭐 종목마다, 네, 상황마다 많이 다릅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비슷해요. 삼성은 뭐 주식을 가지고 있어도 사실상 저희가, 어, 주주 참여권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도 굳이 그게 뭐 도움이 되지 않겠죠. 뭐 한두 주 가지고는. 네. 그리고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뭐 배당금이 딱히 높지 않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네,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현재 신영증권 우 기준으로 지금 이십이 평 라인들 지켜주고, 기존에 있던 저항세, 특히 오만 사천 라인 강하게 저항 받았는데 돌파하고 지금 삼, 사, 오, 육, 칠 뭐 이렇게 양봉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적삼병인 확인 추세까지도 이어지고서도 추가 급등을 좀 이어가는 상황인데, 앞으로 대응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 전에 기업 이슈 먼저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신영증권입니다. 과거 워렌버핏, 어, 투자의 귀재죠. 네, 워렌버핏께서 투자를 하시고서 이슈가 됐었는데 최근에는 아무래도 각광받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십육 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요. 어, 증권과 장내외 파생상품 등의 투자 매매업, 네, 이런 사업들을 영위해 왔습니다. 자, 오십육 년 설립, 팔십칠 년 상장이고요. 이천이십 년도 삼월, 네, 이제 연결 재무제표 기준 매출액이 이조 오천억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내용 보시면 시총은 오천억 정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뭐 매출액에 비해서는 좀 낮습니다, 시총이. 그리고 뭐 종목 관련된 이슈가 여러 가지 있을 줄 알았는데 별로 없네요. 자, 그럼 이어서 차트로 이어보겠습니다. 자, 신영증권. 일단 신영증권 오만 육천대. 참고로 보통주가 우선주의 어, 교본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주 같은 경우는 항상 보통, 보통주를 추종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보통주의 가치가 조금 더 높고요. 우선주가 떨어지는 게 일반적이고 우선주가 후행 지표가 되겠죠. 네, 뭐 많이 차이는 아니겠지만, 근데 종목에 따라서 시총이나 뭐 거래 여러 가지에 따라서 우선주가 대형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삼성 같은 데선 일어나지 않는 현상이지만 중소형주에서는 흔히 일어나고요. 뭐 대형주 중에서도 한화 같은 경우는 한화와 한화우 차이가 좀 나죠. 이전 차트도 한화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기록한 적이 없어요. 근데 우선주는 이런 식의 패턴을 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신영증권 우고요. 현재 추세 잘 받쳐주고 있고 이십이 평 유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이 웬만하면 지켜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다만 이제 종목의 변동성이 좀 취약합니다. 해서 어, 대응 지표로서 하나 더 제시를 좀 드릴 건데 육십 분봉 기준 대응이 되겠고요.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과 또 동시에 육십이 평 두 가지 잡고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노란색 라인과 초록색 해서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손절이고요. 이탈 시 매도, 그리고 돌파 시 재매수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대응을 좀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좋은 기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